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이를 기다리며 마피아가 된 익준과 송화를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조정석님을 그리면서 인물 그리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의사인 익준과 송화를 마피아로 만든 건 슬기로운 캠핑 생활을 보고 떠오른 것이었어요. 마피아 게임을 하는 걸 보고 진짜 마피아가 된 모습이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시작된 마피아 그리기. 마피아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는 역시 슈트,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총이 있죠. 최대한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으로 그려볼게요. 저는 스케치를 할 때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아놓고 그 다음 선을 얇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편이에요. 선을 얇게 그리는 이유는 나중에 선을 지우면서 채색을 하기 때문인데요. 굵게 그리면 만화 같은 느낌이 들고 나중에 지울 때 얼굴 모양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얇게 그리는 게 좋더라고요. 이제 채색을 해볼 건데요. 제가 원래 채색에 많이 약해서 그림을 그리면 채색은 늘 포기했었거든요. 스케치를 정말 닮게 그렸어도 채색에서 망하는 게 일수였던 제가 스스로 터득한 인물 채색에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밑색을 깔아줄 건데요. 그림자를 주면서 얼굴의 톤이 점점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리려는 인물의 가장 밝은 부분의 색으로 밑색을 깔아줍니다. 그런 다음 회색이 섞인 탁한 빨간색으로 그림자를 그려줄 건데요. 제가 채색을 해보았을 때 이 색상이 가장 얼굴 그림자에 적합한 것 같더라고요. 브러쉬의 불투명도를 낮춰주고 깊이 들어간 곳을 기점으로 넓게 시작해주세요. 브러쉬의 불투명도를 낮추면 그림자를 입히는 게 조금 더 쉬워져요. 서서히 범위를 좁혀가며 여러 번 칠해주면서 얼굴의 굴곡을 표현해줍니다. 보통 얼굴 그림자는 눈썹 및 콧대, 옆쪽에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렇다고 너무 진하게 칠하게 되면 뮤지컬 화장처럼 되니 주의해주세요. 성인 남성의 경우 볼살이 광대보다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광대가 더 나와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광대가 나와 있다고 광대 밑에 그림자를 진하게 주게 되면 광대가 부각돼서 약간 웃음 참는 웃긴 얼굴이 돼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광대 밑 볼부터 자연스럽게 그림자를 그라데이션 되도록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콧볼에서부터 팔자 주름을 따라 연하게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팔자 주름을 강조하게 되면 갑자기 나이 들어 보이기 때문에 연하게 칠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얼굴에 혈색을 넣어줄 건데요. 눈가, 코끝, 입술, 볼에 붉게 표현해주면 생기 있어 보이고 조금 더 사람 같아 보이게 되는데요. 코에 너무 강하게 주면 술 취한 사람처럼 되기도 하고 눈가에 너무 강하게 주면 울던 사람처럼 되니 과하지 않게 칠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쯤에서 눈, 코, 입, 얼굴선들을 다듬어줍니다. 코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콧구멍인데요. 콧구멍을 그리게 되면 갑자기 어색해 보일 때가 있죠? 그 이유는 아마 너무 뚜렷하고 짙게 검은 점으로 그려서일 거예요. 이때 콧구멍의 아랫부분을 약간 흐리게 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코가 돼요. 참 쉽죠? 보통 눈 위에서는 속눈썹 때문에 안 지우는 게 좋더라고요. 아래 라인은 속눈썹이 비교적 적기 때문에 채색을 하면서 지워줄 거예요. 입술은 입술 테두리 선만 지워주도록 할게요. 빛과 그림자로 뚜렷해 보이도록 그려줄 거라서 테두리는 지워도 돼요. 이제 빛으로 윤곽선을 잡아줄 건데요. 눈동자가 있는 눈두덩이 부분과 코와 눈 사이에 빛을 표현해주면 입체감이 확 살아요. 콧대를 따라서도 칠해주고 광대와 인중에도 빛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입술선을 따라 밝게 그려주고 입꼬리 아래쪽도 빛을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얼굴이 완성되었을 때 빛이 들어와서 생기는 진한 명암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창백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의 얼굴에 톤을 잡아주는 색으로 전체적으로 칠해주면 얼굴 채색 끝! 이제 조정석님의 슈트를 그려주고 앞을 향해 겨누고 있는 총을 채색해줄게요. 자세를 못 그릴 것 같을 땐 가장 비슷한 자세의 사진을 찾아 참고해서 그려요. 상상해서 그리다 보면 틀린 자세를 그릴 수도 있거든요. 총은 원근감이 있도록 손과 함께 블러 효과를 줍니다. 그러면 카메라의 심도를 나타낸 것과 같아져요. 마지막으로 전체 그림자를 주면 마피아가 된 조정석님 완성입니다. 오늘은 마피아가 된 조정석님을 그리면서 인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좋아하는 연예인을 그리면서 방법을 익혔어요. 좋아하는 인물을 관찰하고 그리다 보니 더 닮게 그리고 싶은 마음에 실력이 빠르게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인물을 유심히 관찰하고 닮게 그리려고 노력하다 보면 금방 실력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전미도님은 다음 편에서 완성본과 함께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